반도체 업계를 뒤흔든 정말이지 있어서는 안 될 칩이 나타났습니다. 온갖 제재 속에서 사실상 개발이 불가능할 거라 여겨졌던 화웨이의 신형 서버 칩, 쿤펑 구삼공인데요. 오늘 이 놀라운 기술의 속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배경부터 좀 짚어볼까요? 화웨이의 마지막 서버 칩이었던 쿤펑 구이공이 나온 게 이천십구 년입니다. 그 후로 몇 년 동안은 뭐랄까 고성능 칩 시장에서 화웨이는 거의 잠잠했죠. 그런데 갑자기 시장에 툭 튀어나온 이 새로운 칩, 그 사양이 그야말로 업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이런 순서로 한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칩이 왜 깜짝 등장이라고 불리는지, 그리고 그 내부 구조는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한번 뜯어보고요. 이전 세대와 비교해서 얼마나 발전했는지도 따져볼 겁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 대체 누가 이걸 만들었나 하는 미스터리를 추적하고, 마지막으로 이 칩 하나가 기술 패권 경쟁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이 쿤펑 구백삼십의 등장은 그 자체만으로도 화웨이의 고성능 컴퓨팅 개발 능력이 결코 죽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자, 그럼 이 칩의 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데요. 이 칩은 거대한 통짜 칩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전문화된 작은 칩을 조립하는 chiplet이라는 아주 영리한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쿤펑 구삼공이 채택한 게 바로 이 chiplet 디자인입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의 거대한 통짜 실리콘으로 칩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각자 전문 분야가 있는 작은 칩들을 마치 레고 블록처럼 착착 조립해서 하나의 강력한 프로세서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연산처럼 최고 성능이 필요한 부분은 최첨단 공정으로, 입출력처럼 안정성이 중요한 부분은 성숙한 공정으로 만드는 소위 최적의 조합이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칩을 뜯어보니까 이 하이브리드 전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연산을 담당하는 핵심 두뇌, 즉 컴퓨트 다이는 초고밀도 오 나노 공정으로, 외부 장치랑 데이터를 주고받는 아이오 다이는 안정성이 검증된 십사 나노급 공정으로 만든 거죠. 어쩌면 서로 다른 공정에서 만든 부품을 하나로 합친 아주 실용적인 접근법입니다. 성능의 핵심은 결국 두뇌가 몇 개냐, 바로 코어 수 아니겠습니까? 쿤펑 구백삼십은요, 최대 백이십 개 코어를 탑재했다고 알려졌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이 쓰시는 고성능 피씨 씨피유가 보통 열여섯 개, 많아봐야 스물네 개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 거의 괴물이라고 불러도 될 수준이죠. 수많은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서버 입장에서는 정말 압도적인 성능입니다.
자, 일꾼이 백이십 명이나 되면 일할 공간, 즉 작업대도 엄청나게 넓어야겠죠. 그게 바로 엘쓰리 캐시 메모리입니다. 쿤펑 구삼구는 무려 삼백육십사 메가바이트라는 어마어마한 캐시를 품고 있어요. 덕분에 이 백이십 개의 코어들이 데이터 찾으러 멀리 갈 필요 없이 바로 옆에서 필요한 걸 꺼내 쓰면서 폭발적인 속도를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칩이 단순히 계산만 빠른 게 아니라 진짜 데이터 센터의 지휘관을 노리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PCI 오 점 영 통로가 구십육 개나 된다는 건 수많은 그래픽카드나 초고속 저장 장치들을 동시에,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연결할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여기에 십육 채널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지원까지 더하면 이건 뭐 현대 데이터 센터가 원하는 모든 걸 갖춘 제대로 된 서버용 칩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쿤펑 구백삼십이 얼마나 대단한 물건인지 감을 잡으려면 그 이전 모델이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뭐 그냥 개선이라고 말할 수준이 아닙니다. 코어 수는 거의 두 배, 제조 공정은 한 세대를 건너뛰었고 캐시 메모리는 오 배 이상 늘어났죠. 연결 통로도 더 넓고 빨라졌고요. 말 그대로 모든 면에서 완전히 다른 칩, 다른 세대의 칩이 된 겁니다.
그래프로 보니까 그 차이가 더 와닿죠. 육십사 개에서 백이십 개로 이건 정말 엄청난 도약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엄청난 성능 향상은 우리를 아주 흥미로운 미스터리 속으로 끌고 갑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도대체 누가 이 최첨단 오 나노 칩을 만들어줬을까요? 아시다시피 오 나노 공정은 전 세계에서 딱 몇 군데만 할 수 있는 초정밀 기술이거든요. 현재 용의선상에 오른 곳은 딱 두 군데입니다. 한쪽은 세계 최강자 대만의 티에스엠씨, 다른 한쪽은 미국의 제재를 받으면서도 무섭게 성장 중인 중국의 에스엠아이씨입니다. 만약 티에스엠씨가 만들었다면 제재 이전에 받아둔 주문일 가능성이 높고, 에스엠아이씨가 만들었다면 그야말로 세계가 깜짝 놀랄 기술적 돌파를 비밀리에 이뤄낸 셈이 되죠. 자, 증거를 따라가 보시죠.
과학적인 분석 결과를 보면 정황 증거는 거의 티에스엠씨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칩 내부에 메모리셀 크기 같은 아주 미세한 부분을 측정해봤더니 티에스엠씨의 오 나노 공정 데이터와 거의 완벽하게 일치해요. 이건 에스엠아이씨가 지금까지 공개한 기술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 이른바 smoking gun이 나왔죠. 칩에 사용된 SRAM 라이브러리가 티에스엠씨가 만든 애플의 에이포틴 칩, 바로 아이폰에 들어가는 그 칩과 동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물론 다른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바로 에스엠아이씨가 아무도 모르게 차세대 공정 개발에 성공했다는 기술 자립 이론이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중국이 기술 독립이라는 목표에 엄청나게 가까워졌다는 뜻이 됩니다. 하지만 앞서 본 SRAM 증거 때문에 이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럼 결론을 좀 내려볼까요? 사실 이 칩의 핵심을 티에스엠씨가 만들었냐 에스엠아이씨가 만들었냐는 어쩌면 부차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쿤펑 구삼공이라는 칩이 존재한다는 그 사실 자체입니다. 이게 지정학적으로 또 기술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건 화웨이의 기술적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그렇게 강력한 제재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결국 자국 시장에서 통할 만한 고성능 제품을 개발해내는 데 성공했다는 걸 증명한 셈이죠.
두 번째 의미는 중국의 기술 자립을 향한 현실적인 로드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가장 만들기 어려운 핵심 부품은 어떻게든 구해오고 나머지 부품은 에스엠아이씨 같은 자국 기업을 통해 조달하는 이 하이브리드 방식. 이게 바로 해외 기술 의존도를 줄여나가는 가장 빠르고 실용적인 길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물론 이 칩이 지금 당장 나오는 인텔이나 에이엠디의 최신 칩을 이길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중요한 건 중국 내수 시장의 거대한 데이터 센터에서 몇 년 전에 설치된 서구권 칩들을 대체하기에는 성능이 충분히 좋다는 사실이죠. 내수 시장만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쿤펑 구삼공은 단순한 반도체 쪼가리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전략적 자산이자 계속되는 글로벌 기술 전쟁에서 우리는 아직 죽지 않았다고 외치는 강력한 상징과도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